So, how was your first run? 그렇게 처음으로 한번 뛰어보고 나니까 느낌이 어때요? How are you feeling? How are you feeling? 어떤 느낌이세요? 그럴 때 I feel good. I feel great. 정말 기분이 좋네요. I feel great. 제가 스스로 뿌듯해요. 라는 말을 해볼까요? 자, 그럴 때는 I am sort of proud of myself. 입니다. Proud 하면은 자랑스러운인 거죠. I am proud of you. 나는 네가 자랑스러워. I am proud of you. I am proud of myself 하면은 내가 내 자신이 자랑스럽다. I am proud of myself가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이때 너무 또 그러면 아유, 또 그거하고도 모르게 또 자랑 이렇게 생각할까 봐 앞에다가 sort of를 붙이는 거예요. 일종의 겸손함을 표현한 거죠. I am sort of proud of myself 하면은 제가 뭐 스스로 좀 뿌듯함, 자랑, 비스무리한 거 느껴져요. 이런 얘기거든요. 그래서 I am sort of proud of myself. 그러니까 sort는 원래 분류하다라는 뜻이 되거든요. S-O-R-t, 그다음에 O-F를 붙여서 sort of 하면은 뭐뭐의 종류라는 뜻일 것 같지만 이 문장에서는 그런 편이다 라는 뜻으로 말할 때 쓰여요. 이렇게 어떤 말의 어감을 조금 약화시키는 게 sort of가 될 수 있습니다. 듣기에 훨씬 부드럽게 들리죠? 자, 다시 한번 I feel great. I am sort of proud of myself. 혹은 I feel sort of proud of myself.